근데 상계주공이 몇 년 동안 가격이 진짜 안 오르고 다른 데는 다 오르고 걔만 안 올랐는데 이런 거 사는 게 조금 무서운 것 같아요.
오히려 그게 더 기회죠. 예. 가격이 안 오르는 이유는 주변에 신축이 없어서 그래요.
음,
끌어주는 단지가 없어서 그렇고, 그 다음에 마포가 예를 들어서 옛날에 저층 주거지가 개발될 때 그렇게 막 삼십억 갈 줄 누가 알았겠어요. 예. 그게 이제 다 이런 낡은 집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바뀌게 되면 어느 정도 시너지가 있는데 지금 그게 안 보이는 거예요. 우리가 보기에는 이게 얼마 가겠다 이런 가늠이 없으니까 안 오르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. 근데 사람들이 어, 여기도 주변이 십억 넘어가고 십칠억 가고 십팔억 가고 이렇게 되겠는데? 라고 하는 순간 팍팍팍 올라가는 거죠.
음.
그때부터.
노원도 그렇게 갈 수 있을까요?
금방 가죠. 뭐 서울원 아이파크 이제 전매 풀리고 피 막 삼억씩 가고 이러면 예.
피삼억? 음. 서울은 아이파크 사요?
뭐 살 수 있으면 사는데 지금은 불법이에요. 예.
아, 아, 그렇구나.
예. 예.
전매 풀리면 사요?
아, 그러면 이제 피가 너무 비싸죠. 어, 좋은, 좋은 가격대가 있으면 살 수 있지.
그러면 사지 마요? 피 얼마 주고 사면 적당해요?
만약에 내가 양도세 포함해서 이억까지만 하면 나쁘진 않아, 지금 기준. 근데 지금 연말에 풀리니까 그때 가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.
어, 아, 음.
지금 막 말이 삼억이지 더 비쌀 수도 있어요, 피가.
아, 그때 집집 갔었는데.
어떻게 됐어요?
어떻게 사지도 못하고 사막 날렸네.
저 아는 분, 저 아는 분도 포기했었어요.
샀었어요.
그러니까.
당첨됐는데 포기했어요.
왜요?
왜요?
향이 안 좋아서.
아,
너무 저층이.
아, 그 저층도 지금 피 붙었죠?
아, 아깝다.
아, 진짜 남편이 반대해서 못 샀어요.
오, 어떡해.
어떡해요, 진짜. 오늘 어떻게 집에 가서 또 한 판 해야겠네.